어린 왕자가 경상도 사투리로 출판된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책은 한국이 아닌 독일에서 먼저 출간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기획한 곳은 독일 출판사 틴텐파스입니다. 이 출판사는 어린 왕자를 전 세계 언어로 번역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했고 고대 이집트 상형문자, 모스 부호, 스타트렉의 클링온어까지 번역하는 이색적인 시도를 이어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라져가는 방언들까지 번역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싱가포르 작가 축제에서 포항 출신 최연혜 작가가 출판사를 설득해 사투리 또한 지역 주민들에게는 표준어와 같은 중요한 언어임을 강조했습니다. 그 결과 경상도 방언으로 번역된 어린 왕자가 독일에서 먼저 출판되었습니다. 이 책이 독일 교민과 한국어에 관심이 있는 외국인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면서 한국으로 역수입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또한 독자들의 큰 호응을 얻으며 전라도 방언 어린 왕자, 제주어 두린 왕자, 충청도 방언, 강원도 방언 버전까지 연이어 출간됐습니다. 결론적으로 독일 출판사의 이러한 시도는 사투리를 보존하는 데에도 의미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린 왕자를 사투리로 읽어보고 싶으신가요? 사투리를 배우려면 사야겠네요.